아, 흉무야.
나도 여기 봤는데. 종로 쪽에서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버스 타야 되지, 차.
어.
저희는 지금 찜질방 나와서 4시 반에 좀 혼났어요.
청량리.
근데 그게 혼날 만한 일을 한 것 같지 않은데 여기로 가나 했더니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베죠. 그치, 엘베 있어야지. 큰일 나지.
휠체어 탔으면 어떡해, 그럼.
맞아. 지금 우리 똑같아.
와, 아가씨들이 여행 가네.
네, 울릉도요.
어디로 가요? 아이, 좋겠다. 좋은 구경하고
감사합니다.
사람에게 상처받고 사람에게 맞아요.
<laughs> 아, 여기는 보통 충전하는 게 있지 않냐?
있을 거야.
그치?
한국이잖아.
맞아. 배고파.
편의점 안 열었다.
기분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이거 진짜 한 끼야.
응.
맛있다. 미숫가루 최고야.
<laughs>
여기서도 이래야 되냐고.
강릉이 종점이구나.
자도 돼.
꿀잠 자도 되겠다.
강릉 가는. 아,
우, 우.
출발.
추추.
추추. 해 떴네.
완전 아침 됐네.
완전 아침이야. 지금 5시 반. 가면 7시 반. 아, 7시. 빨리 가야 되지? 좀 잠 깨고 내려야겠다.
못 참지.
기절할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잘 잘 것 같아요.
네.
아, 피곤하구나.
네.
선미나 선수에 타면 멀미해요.
아, 그래요.
아, 중간에.
가운데.
근데 승선 30분 전까지 오라 그랬는데 괜찮겠죠? 8시 된데?
몇 시 출발인데?
8시요.
충분해요.
괜찮아요?
어떻게 여행하실 거예요?
저희 걸어서, 걸어서, 아, 예, 걸어서요.
버스. 거기서 히치하이킹 아니면 걸어서. 엄청 멀어요. 걸어서.
<laughs>
오랜만에 백패커를 태웠네.
저희 완전 처음이에요, 근데.
그 해안 일주도 다 걸어서 다녀보면 엄청나게 힘들어요.
아, 힘들어요?
가서 수영도 한번 해야죠.
네.
네.
아유, 이구동성이다.
아, 딱 가면은.
승선 다 했네 거의 다.
감사합니다. 모바일 승선권과 신분증. 자리가 있어. 가6이야.
여기 앉고 누굴 바꿔주면 되잖아.
그럴까요?
그래도 되지.
아.
이쪽이 상석이니까. 가운데면 안 되지.
아, 이렇게 나오나 보다.
딩동댕동. 맛있다.
파리바게뜨보다 실한데?
음.
울릉도다. 드디어 왔다.
11시 23분. 호박이랑 오징어. 해장길?
2만 원이나 줘.
그니까.
그거 아니야, 파란색.
그,
전자지도 다운 받으셔서 거기서 이렇게 그 위치 가면 아마 이렇게 확인하는 그게 뜰
아,
아, 미쳤다.
거예요.
미쳤다. 맛있겠다.
잘 먹고 가야 돼.
아.
출발했어. 우와! 진짜 좀 힘들겠지만 할만은 할 것 같은 느낌? 일단 편의점 가서 내일 아침에 먹을 바나나랑 카페인. 아, 무릎 보고 다녔다.
무릎 소중해.
아이고,
아이고.
하루가.
근데 또 가푸르죠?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 아까운 물.
<laughs> 차라리 쿨토시에 흘리지.
고도 좀 표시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내가 볼 때 저 종점까지 가면 일단 평지야.
맞아. 분지니까.
응.
쉼터까지 가보자고.
그래, 쉼터까지. 오, 그치?
오, 진짜 멋있다. 거기 서볼래?
쉼터에 <laughs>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뽕시키.
아, 내 커피 마셔도 되나?
그러니까. 나 방금 커피 이만큼 마셨어.
<laughs>
꿀떡꿀떡 마셨잖아. 이지하구만.
오!
뭐야?
내 물이 줄줄 새고 있었어, 눌려서.
오, 쉣.
안 돼!
소중한 물이.
와, 이만큼 사라졌어!
미쳤다.
우리 진짜 791칼로리 소모했대.
물동량 해야겠다. 미쳤다.
어제 하루 종일 707칼로리인데.
어제가 707인데 지금 등산이 확실히 많이 타긴 하는구나. 쉼터 도핑 최고예요. <laughs>
가보자고.
추추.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2km 정도?
딱 요 고개만 넘으면 내리막 평지 나리분지.
내리막.
힘드네요. 하지만 거의 다 왔죠.
다 왔죠?
시원해서 다행이야.
맞아. 바람이 불어서.
비도 안 오고.
사실 멈춘 건 계단이 또 보여서였죠?
아, 그래?
오!
오,
야, 우리 벌써 800m 올라온 거야?
미쳤다.
미쳤네.
슬픈 사연이 전해진다.
슬픈 사연. 폭설로 동사했다고?
헐.
<gasps> 무릎 꿇고 기도. 4.7km 왔고 1.3km만 더 가면, 그러니까 이제 고개 넘었다는 얘기야.
맞아, 이제 고개 넘어서 좀만 가면 된다. 좀만 가면이야.
진짜 평지 1. 몇 킬로는 아무것도 아니지.
1.3km는 뛰어서 6분이야.
그러니까 걸어서도 15분이야. 등산로가 아니래. 등산로가 아닌데 화살표 방향으로 가래.
말을 애매하게 놨나?
<laughs> 진짜.
아까 거기도 사유지입니다 해놓고 이것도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거 지금 다 사유지에 있는 거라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정신 차려.
진짜 누구야. 너 이거 되면 인정. <laughs> 오, 원숭이다. 다리는 어떻게 올려?
다리? 그냥 너 해볼래?
그냥 올려?
배에 힘 주면 올라가.
이야, 이게 맞나? 나무들도 누워있는데 경사가
왜?
여기서 딱 보여. 조심. 여기 미끄러워. 그냥 다 미끄럽지만.
어디?
여기 <laughs> 갑자기 나타났지?
오! 오! 오!
<laughs> 드디어.
나리분지.
하지만 긴장을 풀면 안 되죠? 긴장 풀면 사망이야, 이거 진짜.
바로 날라가.
다 온 것 같아. 다리다. 다리야. 1km, 1km 왔어. 내리막이 훨씬 오래 걸리네. 왔군요. 장재길. 아무튼 저 장재길 빨간 라인으로 온 거지? 아, 다리 떨려. 이제 평지겠지?
곱슬구구 하다 나 대신 돌을 던졌다.
<laughs>
등산 스키가 고마워.
저거 내려오는데 1시간.
목숨 걸고 1시간.
<laughs> 목숨 걸고 1시간. 더 길게 느껴지죠?
1시간 동안 계속 걸었어.
<laughs> 왔다.
야.
그러니까 화장실이 있는 데로 가야 되지 않아? 화장실을 검색.
전기랑 건물이랑 화장실 똑같은데 이거.
<laughs> 똑같은데?
아, 이거 어떡하지?
미쳤다. 근처에 일일 움직이기 목표 200% 달성.
와, 미쳤다.
1000칼로리인데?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건 모를 거 아니야. 그럼 더 썼어.
더 쪘어.
배고프네 갑자기. 비박지를 찾아 나리분지로 향했다. 이 사람 진짜 아무데나 쳤는데.
아, 그래?
좀 구석탱이 없나?
선생님, 여기 근처 캠핑할 데 있어요? 캠핑할 데 있어요? 여기요. 네.
여기서 캠핑 밑으로 가면 야영장 있어요.
아, 있어요?
거기서 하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밑으로?
그전에는 여기 들어가면 알봉에서 캠핑을 많이 했는데 지금 풀이 많이 자랐어.
아, 야영장.
야영장 그쪽에서 캠핑해야 돼요.
아, 야영장이라고 찾아주면 아, 놀이터?
감사합니다. 놀이터.
아, 그렇군요.
그 근처에서 치는 거예요.
아,
네.
안 그러면 여기는 칠 데 없어.
감사합니다.
두 분이서 텐트 치고 자게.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지금 그 저동항에서 <laughs>
엄마랑 똑같은 표정 지으셨. <laughs> 저동항에서 저기 넘어왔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laughs>
걸어서
이거 메고. <laughs> 네.
산 넘어서.
<laughs> 갑자기 별로 안 힘든.
모든 게 해결된 기분.
와, 진짜 안 찍고 있었나? 지금 엄청난 놀이터에 도착을 했고 아까 그 사장님이 너무 좋은 자리를 알려주셔서 이렇게 왔다. 엄청난 미끄럼틀. 놀이터 누가 만들었냐? 일단 빨래를 먼저 해볼 계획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색깔이 다양하지. 수건도 약간 말라야지 넣지.
여기 미친 놀이터. 그리고 미친 빨래. 바람이 너무 잘 들어서 금방 마르게. 이제 밥 먹고 자기만 하면 돼. 와우. 신기해. 없어졌어, 물이.
다 흡수했나?
증발했나봐.
증발?
하덴쿡 처음 먹어봐. 신문물. 아, 너무 배고파.
아, 너무 맛있어.
사골?
사골. 따뜻해.
따뜻하니까 너무 좋아. 김은빈 선수! 아니, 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아, 이게 그냥 미끄럼틀이 아니구나. 너무 어린이용이라 이 무릎이 다
무릎이 닿는다.
약간 이거 완전 이게 못 일어나요.
일어나서 타, 일어나서.
원이 작아.
오!
뭐야, 왜 난 안 돼?
멋은 없는 것 같아.
어떻게 해야 이걸 할 수 있지? 아, 평소.
이건가?
뒤에 앉아봐.
와! 근데 그네는 이렇게 타는 게 아니야. 그네는 자기 혼자 원래 움직여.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생각보다 춥지도 않아, 그치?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
푸시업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나 전에 펜타포트 갔다 오고 나서 푸시업 한 개도 안 됐어.
시작. 하지마.
<laughs> 낭만이지.